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로그의 정의, 로그의 성질에 대해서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로그의 밑 변환 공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로그 전에 지수에 대해서도 강의를 찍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로그 지수 헷갈렸던 부분들 이번 강의를 통해서 확실하게 개념을 알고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네, 로그의 정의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로그는요, 일단 지수에서 배웠었죠. 지수에서 배운 걸부터 로그의 정의를 이끌어내 보겠습니다. 자, ax제곱은 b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여기서 a를 밑이라고 했습니다. 밑은 0보다 크고요. 그쵸? 그리고 1이 되면 안 된다고 우리가 배웠어요. 그쵸? 얘가 음수이면은 성립이 안 되죠. a가 1이어도 안 돼요. 그래서 밑 조건에서 이렇게, 그쵸? 얘를 밑 조건이라고 우리가 지수에서 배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또 하나 추가되는 게 하나 더 있어요. 이 b죠. B. 일단 한번 얘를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이 x의 b. 얘는요, 로그로 바꾸면요, 이게 흐려졌다가 다시 똑바로 됐다고 하네요. 네, x는 로그 a의 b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네, 여기서 밑 조건 얘는 똑같이 가져가고요. 이제 b를 우리가 진수라고 부르는데요. 진수 조건이 하나 더 추가가 돼요. b는 0보다 크다. 이게 바로 진수 조건. 그래서 로그는요, 이렇게 밑 조건, 진수 조건 두 가지가 모두 충족이 돼야, 만족이 돼야지만 우리가 로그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x의 b의 ax제곱 b죠. 얘는 같아요. X는 로그 a의 b. 자, 여기서 x는요, 지수라고 했었죠? 그리고 또 이 a는 똑같이 밑이라고 부릅니다. 이 b는요, 뭐죠? 진수라고 우리가 부르기로 약속을 했어요. 자, 밑 조건은 a는 0보다 크고요. 그리고 a는 1이 아니어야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진수인 b는 0보다 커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혹시 영상이 잘 보이지 않으면은 껐다가요, <laughs> 다시 들어가셔서 재생 누르면 나올 수 있고요. 혹은 스크롤을 뒤로 더 당겼다가 다시 앞으로 가면 잘 보일 거예요. 네.
자, 예를 들어볼게요. 자, 로그 x의 3-x. 자, 얘가 로그로 정의되려면요. 첫 번째로, 자, 밑 조건 뭐죠? 첫 번째로 x가 0보다 크고 x가 1이 되면 안 돼요. 그죠? 두 번째로요. 3-x가 0보다 커야 됩니다. 그래서 x는 3보다 작아야 되죠. 자, 요 모든 조건을 만족해야지만 로그다 라고 우리가 정의를 할 수 있어요. 문제를 몇 개 더 풀어보겠습니다. 자, 2의 x제곱은 5. 얘를 한번 변환을 한번 시켜보세요. 네, 보시다가 중간에 멈춤 버튼 누른 다음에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갖는 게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자, 2의 세제곱 8. 얘는 어떻게 바꾸죠? 3은 로그 2의 8 이렇게 쓸 수 있죠. 그 다음 3의 마이너스 2제곱은 9분의 1이다. 얘를 로그로 변환하면요. 마이너스 2는 로그 3의 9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로그 거꾸로 한번 해볼게요. 3의 27분의 1 요게 x일 때 얘는 3의 x제곱은 27분의 1 얘는 3의 마이너스 3제곱과 같겠죠? 그쵸? 그 다음 로그 4의 x 2분의 1 얘는 x는 4의 2분의 1제곱. 근데 4는요 2의 제곱이죠. 2분의 1 해주면은 얘는 결국 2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우리가 로그의 정의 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여기 쓰진 않았는데요. 얘가 1 로그의 정의였습니다. 크게 2 로그의 성질. 자, 로그의 성질은요, 증명 과정 꼭 알아야 돼요. 증명 과정 부분이 수능이나 내신 문제 출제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자, 일단 여기서 이제 아까 a가 0보다 크고 a가 1이라면 m이란 수랑 n이란 수가 추가가 되어서 로그의 성질을 제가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로그 a의 1, 0이죠. 그쵸? 이게 왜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볼게요. 증명. A의 0제곱은 1. 맞죠? 됩니다. 또 뭐가 있냐? A의 a제곱은 1. 되나 안 되나 볼게요. A의 1제곱은 A. 되죠? 네. 두 번째로요. 로그 A의 mn. 로그 A의 m 더하기 로그 A의 n과 같다. 얘를 한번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로그 A의 m을요 x라고 놓고 로그 A의 n을 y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ax 제곱은 m이 되고요. 그쵸? A의 n제곱은 a의 y제곱이 n이 되죠. 그쵸? M과 n을 곱해줄게요. 그럼 얘는 ax제곱 곱하기 a의 y제곱. 자, 지수는요, 얘 두 개 더해줄 수 있죠. 그쵸? 그럼 얘를 한 덩이로 보고 얘를 한 덩이로 보면요, x 더하기 y는 로그 a의 mn. 맞죠? 근데 얘는 뭐였어요? 로그 a의 m 더하기 로그 a의 n. 증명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요, 로그 a의 m분의 m, 로그 a의 m 마이너스 로그 a의 n이다. 얘를 한번 증명해 볼게요. 증명. 로그 a의 m을 x라고 놓고 로그 a의 n을 y라고 놓으면 ax제곱은 m, a의 y제곱은 n이죠. M 나누기 n 로그 x 로그 ax제곱 ay제곱. 얘는 ax 마이너스 y제곱이라고 쓸 수 있죠. 또 얘를 한 덩이로 놓고 얘를 한 덩이로 놓으면요, x 마이너스 y는 로그 a의 m분의 m, 로그 얘는 a의 m 마이너스 로그 a의 n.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쵸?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로그 a의 m의 k제곱. 얘가 k 로그 a의 m과 같다. 증명을 해볼게요. 로그 a의 m을요 x라고 놓으면요, ax제곱은 m과 같겠죠. 그쵸? 그리고 a의 x제곱의 k제곱은 m의 k제곱과 같습니다. 얘를 자, 얘는요 뭐랑 같으냐면요, 양변의 로그를 취하면 다시 여기 이렇게 넘어가서 쓸게요. X 로그 이게 아니라 얘를 한 덩이로 보고 얘를 한 덩이로 볼게요. 그렇게 쓰면요, xk는요 로그 a의 m의 k제곱. 그쵸? 근데 아까 x가 뭐라고 했어요? 얘랑 같죠? 그러면 k 곱하기 로그 a의 m랑 얘랑 같다. 나왔죠, 이제? 요 식이 나왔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문제를 몇 개 풀어볼게요. 얘는 위에다 올려서 쓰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1번, 자, 로그 2의 1 풀어볼게요. 얘는 뭐죠? 0이죠. 로그 3의 3은요? 1이 되겠죠. 두 번째로 로그 2의 6. 자, 얘는 어떻게 풀면 되죠? 얘는 로그 2의 2 더하기 로그 2의 3 이렇게 쓸 수 있죠. 얘는 1 플러스 로그 2의 3이다. 세 번째로요. 로그 2의 2분의 7 로그 2의 7 마이너스 로그 2의 2 로그 2의 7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죠. 그 다음 네 번째로요. 로그 2의 32 로그 2의 2의 5제곱이죠. 5 앞으로 나가고 로그 2의 2는 얘가 1이니까 5가 될 수 있죠. 주의를 해야 될 문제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y는 2 로그 10의 x가 있습니다. x는 0보다 크죠. 그리고요, y는 로그 10의 x의 제곱이 있어요. 그럼 얘가 2로 나가면 얘랑 얘랑 같아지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자, x가 음수면요, 같아질 수가 없겠죠. 그쵸? 얘는 2 로그 10의 x가 될 수 없습니다. X라는 수가 어떤 수인지 모르니까. 근데 x제곱이 양수인 걸 확실히 알고 있죠. 그쵸? 걔는 절대값 x제곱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얘는 뭐랑 같으냐? 로그 10의 절대값 x제곱, 로그 10의 x 절대값 x2 이렇게 써줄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로그의 정의와 로그의 성질에 대해서 강의를 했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로그의 밑변환 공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예정이니까요. 구독 꼭꼭꼭꼭 눌러주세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